오늘 외출을 합니다. 저번 영상에서 연자매랑 제가 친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 연자매랑 오늘은 데이트를 하는데 지금 낮부터 아마 저녁까지 쭉 데이트를 할 것 같아요. 같이 낮에 벌리헤드 가가지고 카페 갔다가 밥 먹고 또 저희 집에 와서 그 연수 속눈썹 제가 붙여줄 거예요. 그래서 연수 대충 준비를 하고 갈 건데 오늘 날씨가 흐려가지고 에스쁘아의 Peach Skin Fitting Base 쓸 거예요. 착 보시고 되게 화사해지고 저처럼 조금 칙칙한 피부톤 가지고 계시면 더 좋을 거예요. 저 그래서 화장 정말 하기 싫은 날에는 이 피팅 베이스에다가 만약에 컨실러도 안 할 때도 있고 살짝 파우더 처리해주면 약간 그 밝음이 좀 오래 가거든요. 그래가지고 평소처럼 올웨어 조금 섞어서 자, 준비 다 했어요, 여러분. 이 뭐지? 이 스카프 제 생일 선물 때 받은 거잖아요. 오늘 첫 개시를 해봤어요. 어울려요? <laughs> 호주도 이제 겨울이 가고 있긴 한데 아직 춥거든요. 그래가지고 가을 느낌을 내봤어요. Knock knock. Hello.
왜 이렇게 꾸미셨어요?
어때?
귀엽다. 와, 너무 예쁘다.
귀엽지?
너무 잘 어울리는데?
누가 줘서.
아, 귀여워.
너무 부끄럽잖아. 쌀국수 러버로서 안 갈 수가 없잖아.
그니까.
근데 차가 없어서 <laughs> 어떡하지 이러고 있었는데
좋아, 좋아.
다 같이 멀리 가는 김에.
우리도 좋아.
어, 쌀국수 좋아하잖아 언니도 연수도.
응, 진짜 좋아하지. 없어서 못 먹어. 뭔가 내 몸에 쏙 드는 쌀국수는 없어.
어, 나는 막 그 막 고수향이 폴폴 났으면 좋겠어.
나도.
진짜 진한 그, 그 향신료가 셌으면 좋겠어. 완전 베트남에서 먹었는 느낌? 나 고수 진짜 좋아하거든.
우리도 고수 진짜 좋아하거든. 그니까.
고수가 안 들어가면 사실 베트남 쌀국수가 아니거든.
맞아. 맞아.
그지?
아쉽지.
맞지?
나 진짜 고수 팍팍 넣는 거 좋아해.
나도.
진짜 마라탕도 고수 진짜 많이 넣어 먹어.
나돈데, 나돈데. 역시.
그니까.
저희가 찾아온 사이공 턱샵이에요.
와,
벌리까지 왔어.
맛있겠다.
우리한테는 굉장히 먼 곳이잖아.
진짜 멀지. 왜 이렇게 싸?
그러게 싸다.
그지?
어.
여기 뭐지?
한번 보고 싶다. <laughs> 이렇게 봐도 되겠다.
어.
진짜 일하시는 분들 맛집. 약간 기사식당 느낌.
응, 응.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뭔지 알지?
기사식당 느낌.
근데 진짜 생각했던 이미지랑 다르다.
어.
되게 이런 공장 단지에 있을 줄 몰랐어.
나도, 나도.
나도 공장 단지라고는 생각 안 했거든.
어. 벌리에 다른 음식점도 많잖아, 카페랑.
응.
그 사이에 하나
어.
어,
있는 그런 건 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약간 그런
알았는데.
어, 어.
번화가에 있는 건 줄 알았는데 되게 구석탱이 아무도 못 찾게.
어, 근데 진짜 딱 구석에 있네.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아는 사람만 와라.
모르면 어.
약간 이런 느낌이야.
어, 진짜.
어. 이게 너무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응, 잘 어울려.
진짜 언니랑 잘 어울린다.
색깔이 너랑 좀 잘 어울릴 것 같았거든?
<laughs> 표정 봐. 귀여워.
와인 마셨을 때 영상 편집하는데 내가 너무 행복하게 웃는 거야, 계속.
음, 진짜?
그거 보면서 내가 계속 웃고 있어. <laughs>
<laughs> 그때 진짜 웃겼어. 뭐, 뭐가 그렇게 웃겼는지 다 기억나진 않는데.
맞아.
그냥 그 순간이 행복했던 거.
그래서 그 영상 보면 둘 다 계속 웃고 있을걸?
<laughs> 이러면서?
<laughs> 어, 이러면서.
아, 기대,
<laughs> 쪼랭이들이 저
최다, 최다
어,
사람들은 누구지?
출연자.
누군데 <laughs> 자꾸 자꾸 나오네.
어, 연자매랑 또 만난다고 오늘도 말하고 왔어, 아침에.
아, 아, 진짜?
근데 정자매보다는 뭔가 연자매가 나는 좋아.
해도 되지. 응, 맞아.
그래?
어.
어. 연자매가 더 이쁜 것 같아.
어이 정씨 내가 이렇게 부르진 않잖아.
응, 그치.
정자매는 그리고 너무 많아. 크리스탈도 정자매야.
아, 그러네.
크리스탈 제시카.
크리스탈?
그 다음부터는 계속 연수로 살았어.
아, 연수, 헤이 연수 이렇게.
연수로 살다가 언니 학교로 전학 오면서 영어 이름을 새로 한 거지.
어.
왜냐면 다 연수를 너무 발음을 못하니까 짜증이 나는 거야.
어, 이영수?
이연수 이래.
어.
어.
연수 이러고 <laughs> 이러고.
어. 우리 아빠도 우리가 맨날 놀렸거든.
어.
같이 막 쿠알라룸푸르 가- 갔을 때 그쪽 그 사람들이 읽는데 퀭뚝 <laughs> 이러잖아.
응.
이러면서 아빠 아빠 퀭뚝 퀭뚝 이러면서 아빠 오지 마.
좀,
아니, coriander 더 달라 했더니 진짜 조금이네.
어, 머리카락 뭐야?
어머. 나, 나는 괜찮아.
괜찮아. 어.
나도 괜찮아.
어, 이거, 이거 좀 빼면 돼.
어, 벌레만 안 나면 돼.
여기.
응.
두 개 넣어야지.
몽땅 넣어버리자.
넣어요?
Yes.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헐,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헐, 진짜 맛있겠다. 음.
오, 되게
오.
음.
자극적이다.
오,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자극적이야. 완전 좋아. 고추를 넣을까?
늦어. 음.
흐려가지고 쌀국수가 갑자기 생각난 거야.
음, 좋아. 좋은 선택이었어.
맞아.
아, 십, 십육 불이다?
음.
라지 십팔 불이고?
음.
근데 맛은 옛날보다 없어.
음.
그리고 막 만약에 그래서 스페셜 이런 거 시키잖아?
어. 진짜 맛있다. 음.
응. 그러면 스페셜 라지 십구 불이야. 누가 십구 불 주고 쌀국수를 사 먹냐?
너무하다.
그리고 완전 그냥 푸드코트에 있는 건 있는 거면서.
이게 십팔 불인데?
응.
그러니까.
이거보다 작아.
음.
진짜 맛있다. 응.
화났어, 우리 다.
뭐야? 고기 왜 이렇게 맛있어?
음.
응.
날씨가 흐려서 되게 분위기 있어요, 오히려. 약간.
짠.
이건 뭐야?
이거 약간 여기 시그니처 같은 거.
다, 뭐 짭짤한 건가?
아니, 달달해. 안에 커스터드.
어, 나오는 것 같아. <laughs>
아, 배터리 세이브하려고 아주 그냥 어, 없애버렸어.
먹어볼까?
잘 먹겠습니다.
이게 머핀탑이래. 그래서 그 머핀 그 위에 부분만 해놓은 건가 봐.
어, 맛있는 부분만 맛있을 것 같아서 사왔어.
헐.
맛있어 보여서 샀어.
내가 먹자 그랬어.
머핀 위에가 제일 약간 바삭하잖아.
어, 맛있잖아.
어.
어, 바삭 촉촉.
어.
어.
아.
<laughs> 달콤하다.
진짜 맛있다.
아.
뭐야?
다 맛있다.
이거 맛있지?
안에, 안에 크림이 있네?
약간 크림 같은 게 있어.
이것도 자를게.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맛있어.
커피랑 먹으면, 와, 나,
커피 뭐 시켰어?
아, 우리는 아몬드.
아, 라떼. 아몬 라떼. 나는 라떼 항상 아몬드 밀크만 마셔.
나도 옛날엔 그랬었는데.
챌린지도 했잖아, 너.
진짜 그때 피부 좋아졌다.
맞아.
응.
응, 맞아. 근데 지금도 많이 좋아졌어.
맞아. 지금 많이 좋아.
그래서 이제 느슨해져서 <laughs>
다시, 어. <laughs> 다시 back to.
원래 그런 그냥 밀크가.
왔다리 갔다리 해요. 둘 다 좋아하니까.
자, 윗부분. 탑.
아, 왜?
깜짝이야.
아, 이 새끼.
언니 어떻게 잡아서 그걸로?
그 잡는 거 나왔으려나? <laughs> 안 무서운데? 응. 나 첫째잖아.
언니잖아.
원래 K 장녀가 제일 무서운 거 몰라?
회의장녀.
벌레 따위. 어, 안 날아가더라.
응, 딱 붙어가지고.
어. 이러고 있잖아. 좀 큰 거 주지. 음.
벌써 아프겠다. 나무에서 떨어지나 보다.
네, 괜히 한다고 했네? 아까 깨끗 이거 하고 먹으려는데 좀 더.
단백질. 하나, 둘, 셋, 짠.
이래요.
우와, 인스타 감성.
인스타 worthy.
인스타 감성.
인스타 워시 카페래요.
우와.
팝업 카페, 팝업 카페. 와, 진짜 귀엽다. 약간 플라밍고
근데 누가 봐도 카페가 아닌데 카페네?
저거 밖에 저거밖에 없어.
여기서 거울, 거울이 좋아하는
하나 찍자. 약간 뭔지 알지? 어, 약간 그런 느낌으로 약간 둘이 하하 웃으면서.
손님.
네.
<laughs> Welcome to Joe's Lash Place.
안녕하세요. 저도 보여요?
저도 보여요. 이쁘게 나와요.
저 투톱 아니에요?
아니에요.
괜히 목 빼고
케이크 먹고 있었어.
일하는 쪼에 멋있다.
맛있지? 눈 떠서 거울에 있는 날 봐.
봐야 돼?
응, 봐야 돼. <laughs> 그래야 내가 그걸 할 수 있거든.
언니 뭔가 눈 되게 렌즈 낀 것처럼 예쁘다. 뻥이.
부끄러워.
어, 언니 길게 아이 컨택 해본
어.
느낀 설레임
처음이야.
사람들이 계속 가는 거 봐. 눈을 피해.
향기로운 달콤한 햇볕에 놓인 거리는 꽃 같아. 다 보고 싶지 않는데 말하고 싶지 행복한데 빨리 사그러들까봐 어떡해. 그날부터인 것 같아. 내게.